이렇게 봐보면 아린이 발 여기다 놔. 이쪽에다가. 여기는 이쪽 신발. 이거 여기다가 넣어야지. 응, 거기다 넣고.
반대로 된 것 같은데?
어, 엄마 미안. 아린이가 맞았네. 여기다 넣어. 여기다. 아니, 엄마가 맞았잖아. 아빠 왜 이래. 발가락 끼세요. 여기도. 팔 넣어. 아린이가. 에이, 다시 가.
어이구, 어이구. 승질 났어? 왜 승질 났어?
귀여워.
신었으니까 출발. 이아린.
런웨이 하세요.
자, 걸어가세요. 하나, 둘. 하나, 둘. 자, 앞으로 가. 앞으로 가. 하나, 둘. 하나, 둘. 앞으로 가. 안 올라가요?
신발 벗겨질까봐.
올라가.
신발 벗겨질까봐. 아린아, 일로 와봐.
자꾸 올라갈래?
일로 와, 엄마한테 와.
하나, 둘.
발 들어. 발 들어. 아이씨.
가는 거야, 안 가는 거야?
아, 지금 아이씨 하잖아. 발이 안 떼져? 벗겨질까봐?
빨리 가봐.
아니.
하나, 둘.
하나, 둘 해봐.
하나, 둘. 하나, 둘.
아니, 가봐.
자, 출발.
발 떼.
발 떼고 가야지.
신발 벗겨질 것 같아?
발 떼고. 하나, 둘. 왜 안 가는 거야?
신발 벗겨질까봐. 어, 됐다, 됐다. 아이고. 다시 가. 어, 다시 갖고 와. 응, 갖고 오면 엄마 씻겨줄게. 일로 갖고 와. 어. 못 올라간다.
발 들어야지.
발 조금씩 올리잖아. 천천히.
발 들어. 천천히. 그러지. 하나 더.
옳지.
옳지.
아,
출발. 하나, 둘. 하나, 둘.
귀여워.
하나, 둘. 조심. 천천히.
다 왔어요?
아린이 이쁜 짓. <laughs> 사랑해. <laughs>
아린 걸어오세요. 하나, 둘.
아린아, 일로 와야지.
이아린 이쪽으로 와야지.
엄마한테 와.
신발 좋아? 하나, 둘. 영차, 영차. 잘한다, 그렇지. 하나, 둘.
내려오는 거.
하나, 둘. 신어보세요. 하나 더 신어봐야지. 아니, 하나만 신을 거야? 이하리, 하나만 신을 거냐고. 아린이가 지금 노란 <laughs> 고무신을 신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. 이하리 빨리 그 신어. 하나 더 신어봐. 안 신을 거야? 이하리 하나 더 신어봐. 어.
엄마 신겨줄게. 앉아봐.
신겨주라고? 자, 신어.
일어나.
신었다.
아린 일어나. 일어나.
일어나. 자, 출발.
엄마
출발. 이하리 출발.